안녕하세요. 드러머 김지훈입니다. 오늘 저희가 배울 내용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Way Back Into Love라는 음악에 대해서 배워볼 거고요. 그 음악에 대한 이제 fill-in과 또 메트로놈을 연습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Way Back Into Love라는 음악을 진행하면서 가장 어떻게 보면 핵심적이고 가장 중요한 내용들이 나와 있는 강의이기 때문에 잘 시청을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고요. 먼저 우리가 fill-in을 하기 전에 메트로놈을 어떻게 연습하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먼저 배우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음악에 나오는 다양한 fill-in들을 어떻게 연습하는지, 어떻게 연주가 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본 강의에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본 강의로 들어왔습니다. 네, 지금 이 시간에 저희가 빠르게 배워볼 것은 메트로놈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 메트로놈이라는 기계는 바로 이제 드러머들이 박자를 맞추기 위한 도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메트로놈이라는 도구는 꼭 드러머들만 사용하는 것은 아니고요. 피아노를 치는 연주자든 기타를 치는 연주자든 심지어 노래를 부르는 사람까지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박자를 맞추는 도구이고요. 아무래도 드럼이란 악기가 그 박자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는 악기이기 때문에 메트로놈 연습은 필수가 되겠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 메트로놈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 여기 보시면 숫자에 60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 60이라는 게 바로 우리가 연주해야 될 템포를 의미를 하고요. 이 어플 같은 경우에는 이 플러스 표시를 이렇게 눌러주면 이런 식으로 소리가 나면서 이렇게 숫자가 바뀌는 걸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아까 60이었는데 지금 67이 되었죠. 여기 있는 걸 이렇게 드래그를 해봐도 이렇게 그 템포의 변화가 있고요. 실제로 여기 있는 재생 버튼을 눌러보면 이렇게 소리가 나죠. 이 소리 설정 같은 경우에는, 사운드 설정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우리가 드럼을 연주를 하다 보니까 드럼 연주 소리보다는 조금 더 크게 내 귀에 어쨌든 들릴 수 있도록 설정을 해주시고, 너무 작게 하게 되면, 작게 소리를 설정하게 되면 내가 드럼을 칠 경우에 소리가 들리지 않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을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께서 잘 설정을 하셔서 본인 귀에 맞게 너무 시끄럽지도 않고 너무 작지도 않게 설정을 해주셔서 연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실제로 메트로놈을 틀고 한번 연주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그리고 또 지지난 첫 시간에 배웠던 아주 드럼에 있어서 기초가 되는 리듬들을 몇 가지 배웠었는데 한 5가지 정도를 배웠죠. 그 중에서 Way Back Into Love에서 사용되는 리듬을 제가 지금 잠깐 보여드리면 잠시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 리듬인데요. 이 리듬을 가지고 한번 메트로놈에 맞춰서 연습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메트로놈을 60이라는 템포의 기본 템포에서 한번 틀고요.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메트로놈을 틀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메트로놈 소리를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삑! 그 다음에 계속해서 일정한 간격으로 소리가 나고 있어요. 처음에 삑! 그게 바로 첫 번째 박자를 의미하는데요. 이 지금 현재 이 메트로놈은 4분음표를 1, 2, 3, 4라는 일정한 간격으로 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럴 때 나는 우리 연주자들이 해야 될 일은 1, 2, 3, 4에 똑같이 맞춰주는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자, 볼게요. 2, 3, 4, 1, 2, 3, 4, 1. 네, 이렇게 연습을 하셔서 지금은 굉장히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쉽기 때문에 일정하게 맞추는 연습이 어느 정도 되셨다. 그러면 이때 이제 우리가 8비트를 연주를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1, 2, 3, 4 4분음표에 맞춰서 연주할 때 이것은 그냥 4비트, 4비트가 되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서 내가 한 번 메트로놈이 나올 때 두 번씩 일정하게 쪼개주는 연습을 해줘야 됩니다. 자, 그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세요. 1, 2, 3, 4, 1, 2, 3, 4, 1, 2, 3, 4. 하지만 1 and 2 and 3 and 4 이렇게 두 개씩 쪼갤 수 있으셔야 돼요.
근데 이게 좀 좋은 방법은 뭐냐면 예를 들어서 두 개씩 쪼갠다고 해서 이렇게 똑같은 세 개로 쪼개는 것보다는 1 N, 2 N, N, 4 N, N, 2 N 이렇게 N박, 1 N박을 조금 더 약하게 쳐줘서 약간의 그 리듬감을 좀 더 살려주는 느낌이 좋습니다. 왜냐면 실제로 리듬을 쳐보면요, 이거보다는 묘하게 미묘한 차이가 있죠. 근데 이 후자로 친, 두 번째로 친 이런 느낌이 실제적으로 우리가 연주할 때 흔하게 들을 수 있는 느낌이고, 이 리듬감 자체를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고 연주자들 역시 선호하기 때문에 이 두 번째 느낌을 기억하셔서 연습에 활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메트로놈에 맞춰서 한번 이번에 리듬을 쳐보도록 할게요. 먼저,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간단하지만 이렇게 메트로놈에 맞춰서 지금 연습을 해봤는데요. 지금 현재 템포는 60이라는 템포예요. 그러니까 그냥 드럼을 연주할 때, 우리가 연습을 처음 시작할 때, 메트로놈 연습을 처음 시작할 때 그냥 기본적으로 설정해 놓고 연주하는 템포고요. 원래 우리가 지금 연주를 해야 되는 템포는 이 곡은 지금 Way Back Into Love라는 곡은 103으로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지금 이제는 103으로 설정을 해서 연주를 하겠습니다. 하지만 초보자분들께서는 60에서 바로 103을 연주할 때 안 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60부터 계속해서 차근차근 숫자를 한 5나 많게는 10 정도 단위로 하셔서 올려가면서 숫자 템포를 올려가면서 연습하시는 연습 방법을 추천을 해드리고요. 사실 이 메트로놈 연습 방법은 더 많은 시간을 할애를 해서 원래 레슨을 해드려야 되는데 지금 아무래도 동영상 강의다 보니까 조금 빠르게 진행되는 점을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그러면 103이라는 템포로 한번 이 리듬을 한번 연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템포가 103이에요. 한번 들어보세요.
네, 아까보다 상당히 빠른 템포죠. 네, 이 템포가 아까보다는 훨씬 빠른 템포. 왜냐하면 무려 43이라는 격차가 있기 때문에 아까 템포보다는 훨씬 빠른 템포입니다. 그렇지만 연주하는 방식이나 연습하는 방식은 똑같기 때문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1, 2, 3, 4, 삑! 이게 1이에요. 네, 마디를 체크해준 이 첫 박자를 체크해준 이 1을 먼저 빨리 캐치를 하시고 간격을 느껴야 돼요. 몸으로 직접. 자, 이제 해볼게요. 3, 4. 여기서 익숙해지면 하이햇이 익숙하지 않으면 베이스나 스네어 드럼을 연주를 하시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시간까지의 기간이 이렇게 연주되기까지의 기간이 긴 분도 계실 것이고 짧으신 분도 계실 거예요. 길게는 한 달이 걸릴 수도 있고요. 더 걸릴 수도 있고요. 짧게는 일주일 아니면 하루 만에 하실 수도 있는 거고요. 그건 사람들마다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일단 연습을 하시면서 차근차근 접근을 해 나가시는 게 가장 빠른 지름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는요, 메트로놈의 박자를 맞추는 리듬을, 기본적인 리듬을 맞추는 방법을 알아보았고요. 이제 다음은 바로 fill-in으로 넘어가서 이 Way Back intro부에 나오는 fill-in들을 메트로놈과 실제 음악에 맞추는 장면들을 보여드릴 텐데요. 네, 한번 잘 살펴보시고 실제 본인의 연습에 잘 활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And if I again,
네, 그래서 지금까지 3강 fill-in과 또 메트로놈 연습 방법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았고요. fill-in을 어떻게 연습을 하는지, 또 메트로놈을 어떻게 사용을 하여서 실제 음악에 어떻게 적용시키는지 대해서 간단하게 우리가 오늘 배워보도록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이제 전체 Way Back Into Love에 대한 연주를 도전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이미 우리가 3주 동안에 걸쳐서 기본적인 리듬과 또 여기에 나오는 fill-in들, 또 연습 방법들까지 배워봤기 때문에 전체 연주는 그렇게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다음 시간에는 그 전체 연주에 도전을 해보면서 다 같이 한번 Way Back Into Love를 처음부터 끝까지 완성을 시켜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